어느 순간부터 K는 남편에게 에서 아무렇지 않다고 항상 괜찮은 척을 했습니다. 고민을 이야기하고 슬픔을 나눌 수 없었습니다. 짐이 되기 싫었고 짜증난다는 말을 듣기 싫었습니다. 결국 K는 마음속에 하나둘씩 숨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나중에는 기쁜 일도 말하기가 싫어지는 지경까지 왔습니다. 결국 모든 마음에서 멀어졌고 남아있던 정도 떨어졌습니다. 결혼 생활이 행복하지 않다고 느꼈습니다. 이 괜찮지 않은데 괜찮은 척하며 살아가는 건 행복하지 않습니다. 물론 힘들다고 말을 해서 결과가 달라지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누군가 자신에게 많이 힘들었지, 그래 그건 정말 힘들 수 있겠다며 다고 위로의 말 한마디만 들어도 힘이 생깁니다. 신기하게도 진심으로 위로받고 내 편이 된다는 것에 든든합니다. 하지만 힘들어도 힘들다고 말하지 못하며 살아가는 것은 마음의 병까지 얻을 정도로 괴롭습니다. 더군다나 부부 사이의 힘든 일을 공유하며 위로해주지 못한다면 이것은 영혼 없는 관계가 다름없습니다. 스스로 통할 수 없어서 받는 고통은 생각 이상으로 아픕니다. 공무원 공부를 9년 동안 하던 친구 C가 있습니다. 정말 열심히 노력했는데 결과는 항상 똑같았습니다. 불합격이었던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처럼 밤잠까지 줄여가면서 공부를 하고 최선을 다했지만 뜻대로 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C는 자신이 항상 무엇을 해도 안 되는 사람처럼 느껴진다고 말했습니다. 오랜 시간 공무원이라는 직업 하나만 바라보며 공부해서 C는 나이가 많이 들었고 다른 무언가를 시작할 수 있는 자신감도 없었습니다. 자존감이 많이 낮아진 상태였습니다. 이것은 자신의 인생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할 만큼 극심한 스트레스입니다. 어쩌다가 친구 C는 청년 일자리 지원사업 상담을 받으러 갔습니다. 조언을 얻어서 C는 회사에서 사무실로 취업하게 되었지만 C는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만두었다고 합니다. 작은 실수를 할 때마다 자신이 부족해서 일을 엉망으로 만든다는 자책 때문에 회사 생활을 할 때마다 눈치를 보며 지냈습니다. 이런 감정이 점점 심해져서 C는 더 이상 회사에 다니는 것이 불행하다는 생각이 들었던 것입니다. 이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어떤 이유로 스트레스를 받는지 그 원인을 알고 있다면 조절은 가능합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해결 방안도 있습니다.
나무가 많이 있는 것을 걸어가서 혜성책까지 자신이 좋아하는 음식 먹기, 좋아하는 노래 음향을 평소보다 크게 틀어서 듣기, 예쁜 옷을 사거나 친구들을 만나서 대화하기 등이 있습니다. 지금 처한 상황이 고통스럽고 힘들고 우울할 수가 있습니다. 누가 살면서 인생의 굴곡은 모두 겪습니다. 하지만 그 상황을 자책하며 괴로워하지 맙시다. 그리고 포기하지 맙시다. 각자 나름대로 취향에 따라 스트레스를 잘 해소하여 조금 더 긍정적으로 행복하게 살면 좋겠습니다. 파블리서스 사이러스는 스스로 행복하다고 생각하지 못하는 사람은 또 행복한 사람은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부정적으로 생각하면 계속 불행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베스리사 소녀는 행복은 바로 지금 그 행복을 느낀 감정을 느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나는 행복한 사람이라고 말합시다. 앞으로 행복한 일이 계속 생길 것입니다. 뭔가 그래서 우리는 왜 놓지 못하는 걸까요? 그러니까 나에게 긍정적인 기운을 주는 사람과의 인연을 그래도 또 유지하고 싶습니다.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에게 주위에 좋은 사람이 많습니다. 그리고 그 인연으로 인해 여러 도움도 많이 받습니다. 반대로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게 하는 연인과 계속 유지한다면 만날 때마다 나도 부정적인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람과 관계를 이어가는 것이 부담스럽고 벅찹니다. 그러나 이런 힘든 인연은 쉽게 못 치고 다 있습니다. 웃기면서도 인연이라는 말 때문에 어떤 사람이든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아닐까요? 친구 W는 남자친구와 13년 동안 연애를 했습니다. 대학생 때 슈퍼히트 커플로 유명을 했는데 졸업 후에 친구 W는 대구에 살고 있고 남자친구는 서울에 살고 있습니다. 주말마다 만나서 데이트하며 잘 지냈습니다. 하지만 보고 싶어도 만날 수 없었기 때문에 둘은 항상 외로웠습니다. 이 한 번 만나기 위해서 많은 시간과 비용이 소모되었습니다. 그래서 매주 주말마다 만났던 데이트가 2주에 한 번씩 보게 되었고 나중에는 한 달 만에 만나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장거리 연애를 시작하면서 걱정하던 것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남자는 친구 W에게 거짓말도 했습니다. 거리가 먼 곳에 살고 있으니 W가 모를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렇게 둘은 서로 신뢰도 조금씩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이 시간이 흐를수록 장거리 연애에 점점 지쳐갔습니다. 연락하는 횟수도 줄어들게 되면서 연애하는 기분이 들지 않을 정도까지 되었습니다. 하지만 W는 남자친구와 헤어질 수가 없었습니다. 대학생 때부터 만나왔던 추억으로 인한 정이 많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W와 연애 중인 남자친구도 정이 많은 사람입니다. 결국 연애 같지 않은 연애를 하면서 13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지금까지 그 둘은 커플입니다. 하지만 헤어질 생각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래된 친구 같은 사이입니다. 헤어진다면 친구 한 명 잃은 것과 같은 기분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 관계는 억지로 붙잡고 있는 사이처럼 보입니다. 시간이 많이 흘릴수록 냉정히 둘 중에 한 명이 냉정하게 손을 놓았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각자 더 행복한 연애를 할 수 있지 않았을까요? 여러 분야의 사람이 있습니다. 소심한 사람, 배려심이 없는 사람, 이기적인 사람, 거짓말을 잘하는 사람처럼 다양한 성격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해로운 사람과 소통하면서 지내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물론 나와 깊은 사이라고 하면서 겉으로만 좋은 척을 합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 남보다 못한 사이입니다. 나쁜 사람인 걸 알면서 그 연인은 마음대로 놓지 못합니다. 소심하거나 우루우루한 성격 때문이 아니라 정이 많아서 그렇습니다. 대체로 정이 많은 사람들은 마음이 여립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아무리 나쁜 사람이라도 냉정하게 행동하지 못합니다. 바로 김인선 씨. 어느 한 부부가 있습니다. 부부에게는 어린 아들이 있습니다. 이제 곧 10개월이 되었습니다. 돌도 지나지 않은 갓난 아이입니다. 그런데 부부 사이가 원만하지 않습니다. 아기가 어려서 육아가 힘든 아내와 바쁜 회사 생활에 지친 남편은 시도 때도 없이 싸우게 되었습니다. 둘은 각자 서로 스트레스가 많이 쌓였습니다. 그래서 이것으로 인해 매우 예민해진 상태입니다. 예전보다 더 많이 싸우며 오해가 깊어져 갔습니다. 싸우게 되는 횟수가 잦아질수록 부부는 점점 지쳐갔습니다. 나중에는 같은 공간에 같이 있는 것도 싫어지는 감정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결국 둘은 같은 집에서 함께 생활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부부에게는 어린 아들이 있습니다. 이혼이라서 한다면 나중에 아들이 커서 받을 상처는 어떻게 보듬어줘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결국 부부는 아들이라는 공통된 목적 때문에 헤어지지 못하고 부부 사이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서로에게 좋지 않은 감정을 가지고 살면서 아들을 위해 참고 버티며 지내는 부모는 마음이 힘듭니다. 현재는 남편이 회사가 많이 바빠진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것도 지금 진행 중인 업무가 잘 마무리되면 여유로워집니다. 그때까지 기다리며 부부가 배려해주고 이해하면 둘의 사이가 괜찮아질 수도 있습니다. 지금 부부가 이혼하면 아들이 받을 마음의 상처가 큽니다. 정신적으로 심각하게 고통받을 것이 분명합니다. 이런 감정적인 부분이 너무 염려스럽습니다. 그래서 부부는 서로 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의 대부분 부부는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정말 너무 싫은 사람입니다. 이미 정이 다 떨어졌습니다. 같은 공간에 있는 것도 싫고 그 사람의 그림자를 보는 것도 싫습니다. 같이 생활하는 것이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과 연관되어 있는 공통적인 부분이 있고 공통적인 목적이 때문에 이렇게 끊지 못합니다. 가위로 종이를 자르는 사람도 끊고 싶습니다. 뒤도 돌아보지 않고 헤어지고 싶습니다. 냉정한 사람처럼 행동하고 싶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그렇게 하고 싶지만 할 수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친구 B는 항상 눈치를 많이 봅니다. B가 친구 C에게 어떤 질문을 했습니다. 그런데 C가 마침 그때 운동을 하는 중이었습니다. 하지만 친구에게 연락이 왔으니 빠르게 답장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C는 짧은 답장이 왔지만 그 질문에 대해 답장을 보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B는 원래 이렇게 짧게 답장을 보내지 않는다는 것을 알기에 자신이 무엇을 잘못 났다고 오해했습니다. C는 항상 설명을 모두 했고 오해는 풀어졌습니다. 하지만 친구에게 대한 편안한 감정이 많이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대화할 때마다 항상 조심스럽게 말을 해야 한다고 느꼈습니다. 이런 일이 있었으면 왜 신경이 쓰이고 불편했습니다. 평소 친구 P와 같이 식사하며 잘 지냈던 회사 직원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그 직원이 점심시간을 통해 자기계발을 위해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그래서 회사 직원은 더 이상 P와 함께 점심시간을 하는 것이 곤란해졌습니다. 매번 집에서 도시락을 만들어 먹고 밥을 먹는 시간을 아끼가며 개인적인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그런 모습보다는 P는 신경이 쓰였습니다. 자신이 무엇을 해서 잘못해서 화가 났을 거라고 착각했습니다. 회사 직원으로부터 점심시간을 같이 보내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 직접 설명을 들었음에도 끊임없이 오해했습니다. 그래서 P는 그 직원과 자신의 관계가 멀어져 간다고 느꼈습니다. 혼자만의 착각입니다. 다시 가까워지려고 노력하기 위해 회사 직원에게 매일같이 커피와 간식을 사다 주었습니다. 하지만 회사 직원은 달라질 것이 없었습니다. 자기 개발을 위해서 여전히 점심시간을 이용했습니다. 결국 P는 지쳤고 그 직원을 자신의 착각으로 인해 혼자 스스로 미워하곤 했습니다. 이 상대방이 변했다고 느껴집니다. 과거에 좋아했던 순간을 그때 그 상태를 유지하고 싶어 합니다. 관심이 집착으로 바뀐 것입니다. 오해가 있든 아니든 상대방으로부터 달라진 모습을 느낍니다. 그는 자신이 또 똑같이 차갑게 행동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지내다가 서서히 놓아버리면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행동하면 상대방에게 자신과 똑같은 상처를 주게 된다고 느낍니다. 그래서 보통의 사람들은 쉽게 보내지 못했습니다. 쉽게 보내지 못했습니다.